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런 방식으로 카메라를 켜서 세팅을 해보네요. 예, 잠깐만요. 이게 카메라 각도를 좀 조절을 하고, 아이고야, 이렇게 조절하고, 네, 아, 이제 좀 된 것 같네요. 네, 자, 오늘 도착한 피규어 드래곤볼 제일복권 E상 트랭크스입니다. 예, 트랭크스. 자, 일단 앞모습, 그리고 옆모습, 반대쪽 옆모습, 뒷모습, 그리고 윗모습, 정품을 인증하는 고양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밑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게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생겼죠. 풀파워 그 저거 트랭크스, 네, 풀파워 트랭크스. 이게 이제 저도 셀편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베지터가 셀한테 좀 당해가지고 이렇게 아들인 트랭크스가 좀 화냈, 화나서 이렇게 좀 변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대충. 네, 그럼 일단 저 개봉을 해볼게요. 이건 제가 상당히 갖고 싶어 했던 거라서, 네, 구하게 돼서 좋습니다. 이게 또, 또 귀한 거라서 좀 구하기 어려운 거라서, 네, 이게 미개봉입니다. 네. 근데 일본 내수용은 아니고, 네, 일본 내수용은 금고양이죠. 네. 일단 근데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일단 저번처럼 이제 얼굴까지 나오게 하려 했는데, 그 저번에 썼던 그게 이제 좀 못 찾아가지고, 예, 그리고 뭐 저 <laughs> 얼굴 나오면 뭐합니까? 그냥 하면 되지, 맞죠? 예. 음, 자, 이게, 아, 이 테이프 뜯기가, 잠깐만요. 예, 저는 보통 편집을 안 하고 올리는 편인데, 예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찍을 때는 또 재밌다고 해주셨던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감사하죠. 예. 일단 대충 테이프는 제가 했으니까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예. 자, 세게 새 거네, 완전. 예, 완전 미개봉이고, 미개봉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거는 상자를 열어볼 때 알 수 있습니다. 예. 상자를 열어볼 때 좀 뻑뻑하면 미개봉이고, 흐물흐물하면은 개봉일 확률이 높아요. 예.
아, 그리고 도훈님 그 만복이랑 오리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또 좀 이따가나 또 뭐 언제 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일단 블라스터 포장 돼 있네요. 네. 일단 꺼내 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다치면 안 되니까. 아, 근데 이게 만져보니까 이 블라스터가 너무 약해요. 네. 이런 블라스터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원피스 피오피 블라스터 알, 아시죠? 블라스터인지 뭐 블리스터인지 아무튼 그렇게 부르는데, 원피스 피오피 블리스터가 진짜 튼튼한 거예요. 근데 요새는 또 드래곤볼 제일복권도 블리스터가 좀 튼튼하게 나오던데, 이건 좀 옛날 제품이라서 제가 조금 선호하지 않는 그런 얇은 약한 블리스터에 포장이 되어 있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트랭크스. 네. 자, 꺼내 볼게요. 와, 멋있네요. 네. 테이프를 칼로 잘라주고, 아, 이거 그냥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진짜 오랜만이죠. 예. 예전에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찍었었는데 진짜 오랜만이죠, 이렇게 찍는 게. 아, 역시 블리스터가 약하다 보니까 좀 깨졌네요. 예. 아, 이런 약한 블리스터는 정말 별로 선호를 안 하는데, 예. 좀 드래곤볼 제일복권 이제부터라도 전부 좀 굵고 단단한 블리스터를 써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반프레스토 포장처럼 그런 것보다도 반프레스토도 웬만한 블리스터 포장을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일단 꺼내보면은 이거는 진짜 처음 사보는 건데, 이야, 멋있다. 와, 이야, 기대 이상입니다. 예, 상당히 멋있네요. 아, 맞다. 지지대도 있고. 블리스터 말고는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뭐 엄청나게 무겁진 않아요. 예, 약간 묵직하긴 한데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막 엄청나게 무거운 건 아니네요. 네, 일단 정면 모습 이렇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헤드 정말 잘 나왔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근육이 장난 아니네요. 네, 이거를 일단 딱 세워보고, 딱 세워보고 발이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다행히 제가 좋아하게끔 발이 안 뜨네요. 네. 지지대 없어도 크게 자립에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지지대를 해놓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네, 지지대를 끼워보고. 네. 아, 확실히 지지대를 끼워두니까 훨씬 안정적이에요. 네. 훨씬 안정적이고 괜찮네요. 네. 역시 지지대의 중요성. 훨씬 안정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지지대까지 하고 싹 보여드릴게요. 네. 트랭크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반대쪽 옆모습, 다시 앞모습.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자세히 지지대 이렇게 끼우는 거고요. 네. 아, 이 트랭크스. 제가 요즘에 드래곤볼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 시월 십구일, 이번 달 십구일이죠. 그때 투니버스에서 드래곤볼 다이마를 첫 방송한대요. 뭐 미리 다른 데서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뭐 어릴 적에 그 이 설레임과 두근거림과 그런 거를 느끼면서 보고 싶어서 그 기다렸다가 투니버스로 한번 보, 볼 겁니다. 예. 십구 일 밤 열 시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어, 제가 사실 드래곤볼을 그 유년기랑 Z랑 지티랑 슈퍼까지 다 봤는데 어, 요새 다시 보고 있는데 몇 달 전부터 다시 보는데 이제 유년기 거의 끝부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천하제일 무술대회 하다가 이제 거기서 사람들 다 도망치고 피콜로랑 손오공 둘이 싸우는 거 그거 부분 보고 있고 조금만 더 보면 이제 Z로 다시 넘어가네요. 예. 그리고 다이마가 평이 좋던데 어, 아무튼 다이마도 좀 기대가 됩니다. 드래곤볼 팬이 됐거든요. <laughs> 제가 어느새 이제 피규어를 사다 보니까 팬이 돼가지고 드래곤볼 팬으로서 다이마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뭐 피규어 입문하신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여쭤보는 것 중에 제일 많은 게 뭐 피브이씨 레진 이게 무슨 차이냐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많은데 어, 일단 피규어 샵 처음에 뭐, 뭐 애니메이션 피규어로 입문을 하시려고 그러시면은 저는 그 피규어 팜이라는 샵을 추천을 드려요. 예. 여기가 이제 어, 쿠폰 같은 걸 많이 줍니다. 적립금도 주고 해서 거기가 거기서 이제 좀 사고 하면은 좀 할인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오프라인 매장 중에서는 건담 베이스가 괜찮고, 네, 뭐 온라인 샵에는 괜찮은 곳이 많은데 저는 주로 이용하는 곳이 피규어팜입니다. 예. 예전에는 매니아 하우스랑 어, 원피스 피오피 막 많이 모을 때는 매니아 하우스 많이 이용했고 피규어 프레스도 이용했었는데 저는 피규어팜이 좋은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피규어 프레스도 나쁘지 않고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피규어팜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아무튼 뭐 그러면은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